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자, 금일 추천드릴 종목 SPG고요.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SPG 차트 보시면은 지지 구간 만들고 나서 반등 시도했고, 자, 이 구간까지 급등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 한 번 더 슈팅 나올 가능성은 있어요. 그러다가 조정이 나올 텐데, 일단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지지 구간이죠. 이 지지 구간만 다시 이탈하지 않고 반등해서 올라와 준다라고 하면, 자, 전고점을 넘어서 4만원대 이상 구간까지 상승을 이어갈 여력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지지 구간을 이탈했다. 그럼 여러분들 이 지지라인마저도 실망 매물 때문에 이탈할 가능성이 커요. 자, 무슨 얘기냐. 위아래로 지금 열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손실이 엄청나게 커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도 하기에 매매를 진행하실 때 좀 신중하게 매매를 진행하셔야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차트상으로 위아래 어느 쪽으로 방향성을 잡을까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건데, 일단 여러분들 이슈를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율을 확대하면서 자회사로 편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서 기존의 14% 정도의 지분을 자, 35%까지 확대를 하면서 자회사로 편입한 것은 국내 로봇 산업의 급속한 성장 가능성을 예고했는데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 레인보우 로보틱스와의 협업을 통해서 인공지능 기술과 로봇, 하드웨어 개발을 결합, 글로벌 휴머노이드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로봇 산업 value chain에 포함된 부품 제조업체들도 지금 관심이 쏠리고 있는 가운데, 자, SPG도 로봇 관련주기 때문에 덩달아서 지금 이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 자, 그래서 부품 제조사의 성장 가능성이 크게 부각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삼성전자에 대한 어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인수, 그죠? 예, 이것 자체가 로봇 관련주들에게는 엄청난 호재로 작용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당분간은 로봇 관련주들이 좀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 다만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매수가를 잘 잡으셔야 되는데, 자, 한두 번 슈팅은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조정이 나올 거예요. 근데 그 한두 번 슈팅을 노린다고 해서 좀 위험성 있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조정이 나올 때, 예? 조정이 나올 때 밑에서 차라리 들어가는 게 수익률이 더 클 수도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기존 말씀드린 그 호재거리로 인해서 4만원대 이상 구간까지 상승을 이어갈 여력이 있는데, 우리는 1차 목표가로 4만원 선까지만 보겠다. 그래서 매수가를 두 군데로 나누어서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거 잠시 뒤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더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상승 추세 전환, 이거 어떻게 잡아낼 수 있을까? 여러분들 보세요. 사실 여기서 반등 이후에 자, 이 구간까지는 기술적 반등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까지는 매수하기에 좀 위험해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 구간을 만들고 나서 저항 구간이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이 있거든요. 이렇게 삼각수렴 이후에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서 상단으로 튈지 하단으로 내리깔을지 결정해야 되는데 절대로 이 구간에서는 매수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거는 하향추세 전환이에요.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추천드려서 끌고 가요. 여러분들 매도세가 점점 나와서 일단 청산했습니다. 다시 잡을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런 라인들도 보세요. 이렇게 V자 곡선으로 반등하고 저항거리 떨어지죠. 예, 매수 청산. 이런 라인들 절대 놓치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자, 올라오고 나서 저항구간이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매수 청산. 이런 식으로 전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스윙 관점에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 상승 추세건 하락 추세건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패턴이 이 삼각 패턴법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 매수가를 두 군데로 나누어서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저항 구간을 자, 이 지지 구간을 딱 받치고 나서 올라오겠죠. 그럼 내려올 겁니다. 저항 구간이 이렇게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아니면 자, 1차 저항대 넘어가서 여기서 삼각수렴 이후에 매수 들어가는 방법. 그러면 말씀드렸다시피 4만원대를 목표가로 봤을 때 이 구간보다는 이 구간의 수익률이 더 크기 때문에 우리는 이 수익률을 노리고 들어갈 거고요. 이 수익률을 노리시려면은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를 확인 여러분들이 직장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삼각 패턴법을 제가 알려드렸다 하더라도 매수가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릴 거냐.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게 뭐냐면요, 매매 신호일 겁니다. 이 매매 신호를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드릴 거고요. SPG 같은 경우 제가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회원님께 추천드린 결과 총 22번 이상 수익 드렸고 총 수익률 400% 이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삼각 패턴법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다들 자, 100만원 정도 투자금 가지고 계실 텐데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할 거고요. 이거 여러분들 4기 진행할 겁니다. 1, 2, 3기는 벌써 달성 끝났어요. 3기가 엊그저께 달성 끝났는데 저희 1억 달성한 3기 회원들 같은 경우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생각보다 1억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이번에 집 사는데 큰 보탬이 됐습니다. 4기도 같이 하고 싶어요.
1억이라니 속는 셈 치고 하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1억 달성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자, 등등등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샘플로 몇 분만 보여드린 거고요. 1, 2, 3기 같은 경우 제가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4기 같은 경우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자, 기간은 최대 6개월 정도 잡고 진행을 할 겁니다. 근데 하루 만에 여러분들 250분 벌써 자리가 다 찼어요. 남아있는 자리가 50분 자리 남아있는데 이거 자리 제가 따로 빼놨습니다. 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기회를 드리고자 자리를 따로 빼놨기 때문에, 자, 100만원 이 소액 가지고 본격적으로 1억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이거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하단에 전화번호로, 자, 우리 행운의 숫자 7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1억 만들기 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빠르게 초대해드려서 여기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같이 좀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2025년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제가 무료 추천 드릴 겁니다. 그리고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다 대공개할 거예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 매매 신호를 시작으로 해서요, 이 모든 서비스가 여러분들 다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7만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무료로 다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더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